스테파니와 함께 떠나는 라디오 성지순례. 참 예수님, 안녕하세요. 이재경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강원특별자치도 원주시 원인동에 있는 원주교구 원동성당을 소개하겠습니다. 원동성당은 원동주교좌 성당으로도 부르는데요. 강원도에서 두 번째로 설립된 유서 깊은 성당입니다. 특히 1970년대부터 1980년대까지 한국 민주화 시기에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 곳입니다. 지금의 경기도 여주시 인근 부원골에서 사목했던 파리 외방전교회 부이용 신부가 1895년에 본당을 장호원, 지금의 감곡입니다. 장호원으로 옮길 계획을 세웠는데요. 문제가 있었습니다. 풍수원과의 거리가 멀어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에 대한 해결책으로 당시 풍수원 성당 르메르 루도비코 신부와 의논해서 장호원과 풍수원 사이인 원주에 본당을 세우기로 합의했습니다. 카밀 부이용 신부는 1년 뒤 1896년에 충청북도 감곡 매괴 성당도 설립했고 임가밀로 신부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르메르 신부는 1896년에 원주읍 상동리, 현재 원주 가톨릭 센터가 있는 곳입니다. 이 상동리에 있는 대지 350평과 기와집 16칸을 매입한 뒤 그해 8월 17일 풍수원 성당을 정규화 아우구스티노 신부에게 맡기고 원주 본당의 초대 주임으로 부임했습니다. 3대 주임 드브레 에밀리오 신부 시절에는 신자가 늘어나면서 1902년 사자관 부근의 가옥 12채와 그 부지 2,000평을 매입해서 지금의 성당 터전을 마련했습니다. 4대 주임 신부인 시잘레 베드로 신부는 성당 신축에 필요한 목재를 비축하는 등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5대 주임 조제 요셉 신부는 문맹 퇴치를 위해서 성당 부속 건물에 야학을 설치하고 교육 활동을 적극 추진했지만 1910년 한일합병과 함께 일제에 의해서 야학은 폐쇄됐습니다. 이어서 1913년 조제 신부는 건평 70평의 고딕식 성당을 완공했고 천주교 서울대교구 제8대 교구장이었던 귀스타브 샤를 마리 뮤텔 주교의 주례로 축성식을 거행했습니다.
한국전쟁 발발 이후 14대 주임 신부인 디어리 신부는 1951년 10월부터 교우들과 함께 폐허가 된 성당 복구에 나섰고 3개월 뒤에는 50평의 아담한 성당을 완공해서 봉헌식을 가졌습니다. 디어리 신부를 중심으로 한 신자들의 성전 재건을 위한 노력의 결과 1954년 9월에는 120평의 시멘트 벽돌 성당을 완공했고요. 그해 10월 교구장 퀸란 주교의 집전으로 봉헌식이 거행됐습니다. 양대석 알로이시오 신부가 1955년 2월 18대 주임으로 부임하면서 학성동 성당 부집을 매입했고요. 1956년 6월 학성동 본당을 분리 설정하면서 본당 명칭을 원주성당에서 원동성당으로 변경했습니다. 1965년 3월에 춘천교구로부터 원주교구가 분리 설정되면서 원동 본당은 원주교구 소속으로 변경됐고요. 그해 6월 천주교 원주교구의 주교좌 성당이 됐습니다. 1965년 설정된 원주교구의 초대 교구장 지학순 주교는 1971년 부정부패 일소를 위한 특별 미사와 부정부패 규탄 대회를 개최해서 이 땅에 부정부패와 불의가 사라지고 정의로운 사회가 이룩되기를 기원했습니다. 그리고 1976년 유신 정권 시절 민주화 운동에 한 획을 그은 원주 선언을 했는데요. 이는 같은 해 명동성당에서 발표된 3.1 민주구국선언으로 이어졌습니다. 원동성당은 독특한 도명 종탑과 보존 상태가 양호하고 또 1970년대 민주화 운동과의 관련성 등을 인정받아서 2004년 12월 31일 근대문화유산 등록 문화재 제139호로 지정됐습니다. 스테파니와 함께 떠나는 라디오 성지순례. 오늘은 원주교구 원동성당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방송은 유튜브에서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 미주 가톨릭 방송을 찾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이재경 스테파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